안녕하세요, 마마 바나나 쌤이에요. Get out. 당장 나가. Are you out of your mind? 너 정신 나갔어? 자, 방금 제가 말한 두 문장의 공통점이 뭐예요? 바로 out, 나가다 라는 의미의 전치사가 쓰였죠. 이 out은 전치사로도 쓰이지만 접사로도 매우 자주 쓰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ex, ex와 굉장히 비슷하게 쓰이거든요. 뭔가 밖으로 나가다, 넘어서다 이런 뜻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오늘은 접두사 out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Outgoing, 외향적인, 사교적인. Out, 밖에, going, 나가다. 여러분, 밖에 자주 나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 외향적이고 사교적인 사람이죠. Outspoken, 남의 기분은 신경 쓰지 않고 노골적으로 말하는, 거침없이 말하는, 굉장히 솔직한. Out, 밖에, spoken, 말하는. 여러분, 마음에 있는 감정이나 생각 같은 걸 굉장히 편하게 말하는 사람을 뭐라고 해요? 직설적인, 거침없이 말하는 사람이라고 하죠. Outright, 완전한, 전면적인, 노골적인, 명백한. Out, 밖에, right, 직접적인. 어떤 행동을 할 때 밖에서 다 티가 나게 직접적으로 하는 걸 뭐라고 해요? 완전한, 노골적인이라고 하죠. Outlandish, 외국의, 이상한, 기이한. 자, out, 밖에, land, 땅, ish, 뭐뭐한. 여러분, 밖에 있는 땅 같은? 그게 뭐죠? 바로 외국의입니다. 지금은 세계화가 돼서 외국 사람들이 하는 행동 보면 그냥 다 뭐, 그렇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죠. 근데 옛날 사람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외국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때는 외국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전부 다 이상하고 좀 희한하게 보이겠죠? 예를 들어서 해외에서는 <laughs> 이렇게 기침하고 나면 bless you 이렇게 얘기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처음 봤을 때는 뭐라고 하는 거야? bless you? 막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외국의, 이상한, 기이한이라는 의미가 다 함께 똑같은 뜻으로 쓰인 겁니다. Outrageous. 너무나 충격적인, 어이가 없는. 자, 밖에서 봐도 분노가 막 표출될 만큼 충격적이고 어이가 없는 상황에 쓰이는 단어 outrageous. 명사형으로는 outrage, 격노, 격분, 잔악행위라고 씁니다. Outlaw, 불법화하다, 금하다, 사회에서 매장하다. Out은 밖에, law는 법. 어떤 일이 법 밖에 있어요. 그건 뭐예요? 불법이 되겠죠? 불법화하다, 금하다. Outline, 개요를 서술하다, 윤곽을 보여주다. 정보가 막 여기저기 흐트러져 있고 너무나도 많을 때 선을 딱 그어서 여기서 저기까지 정보를 이렇게 정리하는 것을 개요를 나누다, 윤곽을 나타내다 라고 합니다. Outdoor, 옥외의, 야외의. 여러분, out은 밖에, door은 문이죠. 문 밖에서 일어난 일은 옥외의, 야외의. Outsource, 회사가 작업이나 생산을 외부에 위탁하다. Out은 밖에, source는 원천이에요. 어떤 회사가 모든 일을 처리하려고 하면 비용적으로, 시간적으로 좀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부품을 만들거나 할 때 일손이 조금 저렴한 다른 나라나 다른 밖에서 일을 시켜가지고 가지고 오는 게 바로 아웃소싱입니다. Outflow, 액체, 돈, 사람 등이 새어나감, 유출. Out은 밖에, flow는 흐르다. 뭔가 밖으로 이렇게 흘러나가는 걸 뭐라고 한다? 유출.
Outgoing.
외향적인, 사교적인.
She is an outgoing and lively person.
그녀는 외향적이고 활기찬 사람이다.
She was always cheerful and outgoing.
그녀는 항상 명랑하고 외향적이었다.
Outspoken.
남의 기분에 신경 쓰지 않고 노골적으로 말하는, 거침없이 말하는.
She's an outspoken feminist.
그녀는 거침없는 페미니스트이다.
He has always been an outspoken critic of the government.
그는 언제나 정부를 노골적으로 비판해왔다.
Outright.
완전한, 전면한, 노골적인, 명백한.
If she asked me outright, I'd tell her.
그녀가 노골적으로 묻는다면 나는 그녀에게 말할 것이다.
Outlandish.
외국의 기이한.
Her story sounded so outlandish.
그녀의 이야기는 정말 터무니없이 들렸다.
Outrageous.
너무나 충격적인 언어 도단인.
I must apologize for my outrageous behavior.
나는 나의 터무니없는 행동에 대해 사과해야 한다.
Outrage.
격분, 격노, 잔악행위.
I felt disbelief first of all, then outrage.
나는 무엇보다도 불신감을 느꼈고 그 다음에는 분노를 느꼈다.
Outlaw.
불법화하다, 금하다, 사회에서 매장하다.
The outlaw has been caught.
그 무법자는 체포되었다.
Outline.
개요를 서술하다, 윤곽을 보여주다.
He gave me a brief outline of what had happened.
그는 나에게 일어난 일을 간략하게 설명했다.
Write an outline for your essay.
에세이에 개요를 쓰세요.
Outdoor.
옥외의, 야외의.
If you enjoy outdoor activities, this is the trip for you.
만약 여러분이 야외 활동을 즐긴다면 이것은 여러분들을 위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
He's not really an outdoor type.
그는 사실 야외에 나가는 걸 좋아하는 타입이 아니다.
Outsource.
회사가 작업, 생산을 외부에 위탁하다.
All washing and ironing is outsourced.
모든 세탁 및 다림질은 외부에 맡깁니다.
Outflow.
돈, 액체, 사람 등이 새어나감, 유출.
There was a capital outflow of $10 million.
1,000만 달러의 자본 유출이 있었다.